자, 어, 이 세상을 지배하는 성경과 필적할 만한 교재가 있습니다. 그죠? 수학의 정석이 아니고 그게 뭐야?
사개 다 알아요.
그때 당시에 이제 정석이지.
유클리드기하 기하.
유클리드의 뭐? 기하학 원론입니다. Element라고 말하죠. 그런데 이 Element 유클리드 기하학 원론이라는 거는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그 사백육십오 개의 정리가 있습니다. 근데 이 사백육십오 개의 모든 정리들이 다섯 개의 공리와 다섯 개의 공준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그것에 의해서 모든 증명이 다 이루어져 있어요. 엄청나지. 그 이후 모든 수학자들이나 모든 과학자들은 이 유클리드의 원론과 같은 논증형 형식으로 모든 책을 만들었습니다. 뉴턴이 만든 게 뭐야? 무슨 뭐 있잖아. 뉴턴이 뭐 뭐야? 뉴턴이 만든 책 있잖아. 자연과 수학의 무슨 무슨적 원리에 관한 뭐 있잖아. 프린키피아라고. 그치? 그런 책이나 그런 모든 수학에 관련된 과학에 관련된 모든 책들은 바로 유클리드의 이 기하학 원론의 체계에 맞추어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뭔 소리냐면 요렇게 다섯 개의 공리와 또 다섯 개의 공준에 의해서 모든 증명이 이루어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모든 명제들은, 정리들은, 아이고, 모든 정리들은 여기에 맞추어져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역 피라미드 형식으로. 얘네들이 모두 참입니다. 공리와 공준이 그럼 뭐냐? 공준과 공리. 이게 뭐냐? 공준은 증명 없이 참이라고 받아들여지는 명제예요. 알겠죠? 증명 없이 참인 명제들을 우리는 공리요 공준이라고 말합니다. 알겠죠? 근데 공준은 좀 더, 어, 이게 약간 원래 개념은 뭐냐면 공리가 좀 더 큰 거고요. 뭐 postu, 뭐 postulation이고 뭐 이러고, 그 다음에 공준은 좀 작은 거예요. 막 axiom 이렇게도 말하는데, 그 수학이라는 어떤 특정한 학문만이 아니라 모든 학문에 대해서 적용되는 것은 뭐 axiom이라고 말하고요. 그것을 공준이라고 말하고, 그 다음에 특정한 분야에만 속하는 분, 그런 어떤 참인 명제를 또 공리라고 말하는데, 그 이후 아리스토텔레스가 만들어졌는데 그 이후 그것의 개념은 구별은 사라졌습니다. 알겠죠? 아무튼 그래서 요새는 공준이다 공리다 다 똑같이 사용합니다.
그러면 이 공리와 공준이 뭔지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뭐길래 이것을 참이라고 받아들이는 명제로 우리가 얘기하는지. 첫 번째 공리 중에 첫 번째 공리는 어, 서로 다른 두 점을 잇는 최단거리 직선은 하나이다. 그렇죠? 하나죠? Only one이죠? 그렇죠? 이런 건 증명 없이 필요한 그냥 받아들이는 것이죠. A, B란 말이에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선분이 만들어진 A, B를 어떻게 양쪽으로 연장하면 무한하다. 무한연장. 직선은 무한연장이다. 직선은 끝이 없다. 그죠? 그럼 뭐 받아들이는 명제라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세 번째는 뭐냐면 한 점에 오, 이거 뭐냐? 세 번째는 어, 고정된 한 점에 이르는 거리, 이르는 거리가 일정하다. R로 일정하면 이것은 한 개의 원을 만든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네 번째는 모든 R은 똑같다. 어디든 구십 도는 다 똑같다는 거야. 여기 구십 도도 똑같고, 어? 여기 그려놨네? 이 구십 도 똑같고, 이거 내가 그렸어. 이 구십 도 똑같고, 작년에 그렸어. 여기 구십 도 똑같고, 여기! 오! 어, 무서워. 이 날짜를 적어야 돼요. 이천십일 년, 오늘이 시월 십구일이죠? 십팔 일인가?
팔 일. 팔 일.
팔 일이지? 그럼 이걸 누군가가 보겠지? 이게 미친 새끼가 저렇게 했을까? 수업하다가.
자기가 자기가 보고
마지막 오 번이 아주 아주, 어? 마지막 오 번이 아주 아주 어렵습니다. 이 오 번, 다섯 번째, 평행선 공준이라고 부르는 내용이에요. 평행선 공준. 뭐냐면 두 직선이 한 직선과 각각 만날 때, 만나죠. 두 내각의 합이, 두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보다 작을 때, 알겠죠? 그때 뭐 어쩌라고? 그 백팔십 도보다 작은 쪽으로 아까 말했듯이 직선을 연장하면 그쪽에서 만난다. 이거예요. 알겠죠? 이게 바로 평행선 공준이라고 말합니다.
요것이 문제가 생겨요. 요것이 그 누구도 이게 진짜 참인지 거짓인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수학자들이 확신할 수가 없었어요. 진짜 이게 다 이해가 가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해가 잘 안 갔습니다. 그래서 그게 나중에 누구에 의해서? 세월은 흐르고 흘러서 누구? 그 유명한 수학자 누구에 의해서?
가우스.
가우스에 의해서 평행선 공준이 문제가 있다. 이렇게 이제 발표가 되죠. 물론 가우스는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딴 사람이 얘기했어요. 자기 혼자 생각했습니다. 이건 문제가 많은데. 그래가지고 어느 수학자가 제가 평행선 공준이 문제성이 있다고 생각해서 이거를 멋있게 해서 진짜 멋있는 수학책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한번 봐주십시오. 딱 그랬어요. 젊은 수학자가. 오, 진짜 멋있게 잘 썼어. 나 이십 년 전에 다 생각했던 거야. 그래서 어, 뭐야, 띠바. 그래서 그 수학자가 그 다음부터 수학에 대해서 버렸습니다. 아, 나 수학 안 해야겠다. 그래가지고 그냥 길을 그냥 밟아버리고. 자, 아무튼 간에, 어, 그 이후에 가우스의 제자 리만이라는 수학자에 의해서 다시 한번 이 내용에 대해서 주창이 되고, 결국 가우스가 리만의, 아, 바로 그 기하학, 범기하학이라는 그, 음, 논문이 있는데요. 범기하학이라고 해서 평면기하학과 구면기하학과, 원래는 이 구면이 아닌데요. 이, 이 원래는 뭐라고 하냐면 타원면, 타원기하학이라고 말하거든요. 그리고 쌍곡기하학, 이 세 개를 이 제자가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아, 원더풀. 한 번도 누구에 대해서 잘했다고 말하지 않던 사람이 자신의 제자가 발표한 것을 가지고 원더풀, 뷰티풀 칭찬을 해주고 바로 그 다음에 죽었습니다. 바로 죽었어요.
라던지드랑
바로 죽었어요. 리만이라는 이 수학자가 결국 그것을 체계를 만들어서 기하학에 대한 전체를 정리를 하죠. 오늘 얘기할 내용은 바로 이거죠. 이 내용을 받아들여서 이제 누가? 슈타인, 하나의 돌대가리 아인슈타인. 아인슈타인이라는 물리학자가 결국은 이 아이디어를 딱 따가지고 상대성 원리를 결국은 만들어냅니다. 여기서부터 비유클리드 기하학서부터 생겼고, 그것의 문제는 지금 우리가 오늘 요 오 번에 대한 내용을 얘기를 하면서 내용이 뭔지 알게 된다. 자, 그런데 이의 내용은 상당히 좀 어렵죠. 이 내용은요, 사실은 알파 플러스 베타가 백팔십 도보다 작다는 말밖에 안 했어요. 그치? 그러면 그쪽에서 만난다는 말을 했는데 이 말 자체가 무엇을 뜻하냐면, 아니, 알파 플러스 베타가 백팔십 도보다 작은 것만 있나? 아니죠. 그럼 뭐도 있습니까?
백팔십 도.
뭐다면? 크다면. 그쵸? 백팔십 도보다 크다면 어떤 일이 생기죠?
반대쪽 세로.
그렇지. 반대쪽이 생기죠. 그쵸? 왜냐하면 이쪽이 알파 다시 베타 다시가 되니까 이 두 개의 합이 백팔십 도보다 크다면 이 두 개의 합이 백팔십 도보다 작을 수밖에 없죠. 그치? 그래서 이 노란색의 한마디가 얘를 말한 것이고요. 그런데 왜 한 가지는 얘기 안 하지? 한 가지는 뭐야?
네.
같다면, 그죠? 어떤 일이 벌어진다? 이게 그런 뜻입니다. 이 한마디가 그러면 같다면 어떻습니까? 작은 쪽이 없기 때문에 만나지 않는다는 소리입니다. 알겠죠? 이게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이 내용이 그 나중에 플레이페어라는 수학자에 의해서, 영국의 수학자에 의해서 아, 좀 더 단순하게 정리가 됩니다. 그것을 드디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로 이 내용이죠. 한 직선상에 존재하지 않는 평면에서입니다. 평면 파이에서 한 직선상에 존재하지 않는 점 A를 지나며 이 직선과 평행한 직선은 몇 개다?
아.
Only one. 그죠? 유일하다. 그 내용이라서. 그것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치의 공준과 얘하고는 동치가 됩니다. 알겠죠? 왜 동치냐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가 베타가 되죠. 자, 점 A를 지나고 L과 만나는 직선이 뭐 예를 들어서 K라 하자. 그렇죠? 그러면 지나가는 순간 베타는 고정되죠. 베타는 고정된다는 거예요. 그치? 그러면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여기를 지나는 직선들은 세 가지밖에 없죠. 그래서 이 직선과 이루는 각도가 예를 들어서 알파 원, 알파 투, 알파 쓰리라고 한다면 베타는 고정되어 있으니까 베타는 고정되어 있으니까 요것이 알파 일 백팔십 도보다 작은 경우, 백팔십 도인 경우, 백팔십 도보다 큰 경우 세 가지로 나누어질 수 있죠. 그쵸? 그럼 아까 똑같이 베타가 고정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만족하는 알파 이는 유일하다. 그쵸? 그게 직선이 평행선이 유일하다는 그런 내용이 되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이 틀이 최종적으로 마지막 결론입니다. 어디까지 가냐면 최종적으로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라는 것에 동치가 돼요. 세 가지의 명제가 동치라는 거예요. 왜? A를 지나며 비씨의 평행인 것은 유일하다. 여기서 말한 거죠. 그죠? 아셨죠? 그러니까 유일하니까 이가 이가 같고요. 이가 이가 같고 결국 세 각이 백팔십 도가 되는 거죠. 그죠? 요것을 사람들이 요걸 가지고 거의 유클리드가 수학책을 쓴 적이 언제냐면 어, 기원전 삼 세기거든요. 기원전 삼 세기인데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십칠 세기까지 이 문제를 가지고 싸웠으니까 이천 년 동안 이걸 가지고 사람들이 삐삐 알겠죠? 그래서 비유클리드 기하학이 딱 정리가 돼서 이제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이천 년 수학사에서 뭐, 무엇의 혁명과 같다? 그럼 뭐라고 그러지? 코페르니쿠스적 혁명이다. 이런 얘기를 비유클리드 기하학에 대해서. 알겠죠? 응? 자, 그래서 얘가 일단 우리가 말한 가장 기초적인 내용이 된다. 자, 그러면